오랜만에 돌아온 째니캠. Let's get it, 째니캠! Yeah, 째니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제발 아니겠지? 아니겠지?
박지훈 씨! 째니캠이에요. 당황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 비행기처럼 날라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지훈 씨를 위해서라면 지훈 씨가 어디에 있든 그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항상 곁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 찾을 수 있어요? 진짜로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 어디 숨어 있을 테니까 찾아보시는 걸로.
팔, 네. 네. 지훈 씨를요?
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까요?
진짜로요? 네.
네, 시작합시다. 자.
진짜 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요.
네, 네, 네.
진짜로.
소리 소문 없이요?
네, 저 진짜 못 찾으실 거예요. 저 위치 저한테 위치 수백 개 달아놔도 못 찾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할게요. 자, 오 초 셀게요, 오 초.
예?
네. 일, 이, 삼, 사, 오.
네.
찾았습니다.
아니, 오천 원 너무 짧아.
찾았어요.
아, 오천 원 너무 짧아요.
지훈 씨가 그 어디에서 무엇 하든 저는 항상 이렇게 찾아다닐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의 곁을 떠날 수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안 떠나겠습니다.
당신은 저란 세상에 갇힌 한 마리의 새입니다. 날아갈 수 없어요.
이상해, 이 사람. 특별 또 특별한 분을 또 모셨.
옹성우 씨.
아, 옹성우 씨.
아, 안녕하세요.
씨, 아, 옹성우 씨.
아, 안녕하세요.
아, 옹성우 씨.
야, 들어와, 너 들어와, 준아, 준아, 준아.
아, 이게 무슨 일, 무슨 일이에요?
일단 일로 와, 너 와, 일로 와.
아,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옹성우 씨 막 도망가시려 하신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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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니죠?
도망가, 어, 입에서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는데?
반가워요.
너무 좋아요. 내가 약간 그 어렸을 때 먹던 그 초코 아이스크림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좋습니다.
계속 그러면은 좋으신다고 하니까 저도 좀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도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굉장히 근데 점점 그 냄새 없어지네요. 이렇게 또 싱가포르까지 날라왔는데.
싱가폴. 제가 부루마블 할 때 싱가폴 많이
네네.
야.
했었거든요. 옛날에 그 보드게임 아시죠?
또, 보, 그 또
그거
알죠, 알죠.
부루마블 하면 또 모두의 마블이죠, 그죠?
그 주사위, 주, 주사위, 아, 모두의
아, 또 제가 또 모두의 마블.
내 마블 모두 해, 모두의 마블을 다 함께.
마블, 모두의 마블을 다 함께.
우리 참새 우진 씨, 오늘 싱가포르에 왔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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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지! 가지! 가지!
아, Tension up, tension up.
좋네요. 오자마자 아주 좋네요.
솔직히 제가 이, 제가 이 캠의 장인 그리고 원조로서 build up 시키는 데는 좀 제가 특화돼 있으니까 언제든 찾아주십시오.
네. 네. 우리도 이름 하나 만들자.
네?
한진이?
아, 막, 막 던져볼까요?
어? 젠, 젠참? 젠세, 젠세.
킹, 킹덕.
킹, 덕. 어, 킹덕 좋은데? 어, 뒤에 누구야? 잘생긴 애 누구죠?
아니면, 어, 잘생긴 애와.
<clears throat> 뒤에 잘생긴 사람 두 명 누구죠?
그러면,
<clears throat> 오.
오케이, 시청자 투표. 여러 후보들이 있으니까 우리 워너블 여러분들,
아, 진짜 이거 올라가고 저희가 댓글을 직접 확인해가지고 진짜 하고 나중에 말씀드립시다.
네, 저희가 나중에 오케이 워너원에서 말씀드릴게요.
이, 이, 댓, 어, 이, 이 댓글이 제일 좋았다고. 진짜.
맞아요. 진짜 저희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진짜 궁금하다 이거.
오늘 어떠, 기분이 어떠세요? 컨디션?
기분이요?
네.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
좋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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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et's go! 아, 십 분밖에 안 남았다는 점. 아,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에이, 에이, 에이.
매진임박, 매진임박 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준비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아, 매진임박 좋아요.
아, 이거 재한이한테 나와야 되는데, 이거. 이거.
에이. 오케이, 성훈, 성훈 씨 지금 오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이쁘게 오늘도 화장하고 멋진 무대 보이세요? 우리 무대장인 하성운!
안녕하세요. <laughs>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많은 이제 워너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약간 해외 에피소드? 약간 해외 투어 했을 때 생겼던 에피소드 같은 걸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대만에서 케이콘을 갔다 왔잖아요. 대만 케이콘 때 제가 대휘랑 같은 방을 썼어요. 대휘랑 같은 방을 썼었는데 막 씻고 있는데 대휘가 아 뭐야 깜짝이야 왜 문 앞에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응? 뭐지? 뭐 누구 왔나? 이러고 있다가 저는 씻었어요. 씻고 이제 밖에 나왔는데 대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휘야 뭐 문 앞에 누구 있었어? 왜 뭘 그렇게 놀래? 이랬더니 어 형 무슨 소리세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아 장난치지 말라고. 진짜요? 저 그냥 조용히 나갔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톡을 보내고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누웠어요. 근데 곧이어 띵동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혹시 대휘 안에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대휘 진짜 안에 없어? 그래서 아니 대휘 진짜 안에 없다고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방금 어떤 대, 아 대휘가 이렇게 하고 그 벽 바깥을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놀래가지고 아 뭐야 대휘야 뭐 뭐야 왜 그래? 했더니 그냥 이렇게 갔대요. 그래서 이제 직원분이 나와가지고 뭐야 뭐야 이러고 대휘야 어디가? 이러고 밖에 나왔는데 복도에 이제 아무도 없던 거죠. 근데 그 옆방이 제 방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다른 누군가가 이렇게 빼꼼하고 장난치고 갔던 거겠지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말았어요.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방 문을 등지고 있던 거죠. 있었는데 누가 띠리릭 하고 방문을 열어, 열어서 닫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워있다가 어 대휘야 왜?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대휘가 깜짝이야. 이렇게 봤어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무슨 멘트 치지 않았어? 그냥 나가서 입 뻥끗 안 하고 당연하죠. 내가 그래서 <laughs> 일찍 들어와야 되니 냉랭이 그래서 보이던 답장이 없는 거죠. 그래서 방금 문 열었다 닫았어. 근데 대휘가 들어와가지고 무슨 말이냐고, 자기 문 안 열었다 닫았다고, 다른 층이었다고. 제가 이제 집에 숙소에 이제 저랑 재환이랑 같이 방에서 티비를, 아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열리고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뚜루룩 벌컥 닫고 와서 척척척척 소리 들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관린이겠거니, 왜냐면은 성훈이랑 재환이 나, 민현이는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그냥 그러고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보고 있었는데 재환이가 이제 갔어요. 갔는데 관린이가 없는 거지. 진짜 관린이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었어. 왜냐면은 들어온 소리는 들렸는데 분명히 나간 소리는 안 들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랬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고마워.
방에 같이 있어요.
어디 방에? 아, 어머 깜짝이야. 아. 내가 화장실에서 씻을 때 들었던 그, 아 뭐야 깜짝이야 왜 문 앞에 있어?
근데 그게 내 목소리였다며.
놀랬잖아. 응.
아, 그, 사실 그 일이 있기 한 오 분 전에 난 나왔거든요.
아 진짜?
응. 근데 진짜로 방송 이런 게 아니라 난 진짜 한 적이 없어.
그럼 그건 뭐냐고.
근데 내 목소리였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너가 너가 분명히 이랬다니까?
<laughs> 나도.
아 뭐야 깜짝이야 왜 문 앞에 있어? 라고 네가 얘기를 했어. 그럼 너는 그 목소리 들었어? 너 아 못 들었어?
아니요. 복도에 아무도 없었어. 나 아니면 진영이 형 같이 생긴 사람이 머리만 빼꼼했다는 거예요. 나는 방에 간 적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 등을 이 등지고 있어서 안 됐어. 내가 문을 보고 누워있다가 누가 열어서 바로 고개를 빼꼼해가지고 누구야! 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했는데 내가 내가 등을 지고 누워있던 게 내가 잘못을 했네. 누굴까?
사람이 아니겠죠.
뭐, 아, 뭐지? 띠띠띠띠띠띠 하고 문을 닫고 들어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애들이겠거니 하고 이렇게 방에서 영화 보다가 아무도 없는 거야.
그 나였어. 진짜 진짜 진짜로.
뭘 너야!
그래서 밖에 아무도 없구나 하고 내가 바로 나왔어.
뻥치지 마.
진짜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워너블 여러분,
뒤를 쳐다보세요.
혼자 보고 있는 거 아닐걸요?
아! 와, 이거 너무 무섭다.